안녕하십니까, 닥터지입니다. 이번 강의는 투톤 염색입니다. 지난번 강의와 강의처럼 뭐 이론적이거나 그리고 과학적인 설명보다는 이번 강의는 제가 현장에서 직접 같은 미용인으로서 제가 직접 시술하는 것을 영상화시켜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헤어칼라 스킬업 그 염색 교재의 실기편에 나와 있는 그 내용을 영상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는 투톤 염색으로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모델은 블랙 염색을, 검정 염색을 장기간 시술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블랙 빼기 시술을, 시술을 받고 탈염 시술이 돼 있는 모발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블랙 염색이 돼 있던 부분은 약간 오렌지빛이 나 있고 이 모근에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신생모입니다. 그래서 탈염제 또는 탈색제로 인해서 굉장히 노랗게 베이스가 깔려 있는 겁니다. 즉 모근 쪽과 기연부, 모간부 쪽이 색상 자체가 틀립니다. 그래서 신생모와 그리고 모간부 쪽의 컬러를 매치시키기 위해서 지금 색상이 굉장히 틀립니다. 그래서 이 신생모와 모간부를 매치시키기 위해서 이 쿠퍼 오렌지색으로 먼저 매치를 시키겠습니다. 신생모, 모간부의 색상이 밝게 탈색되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베이스 자체가 노란색이고 이 모간부 부분은 검정 염색이 탈염된 상태이므로 오렌지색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오렌지색의 이 모간부와 그리고 신생모 부분을 톤업을 시키겠습니다. 즉 뿌리 염색인데요. 이 뿌리 염색은 톤업용이 아니므로 말 그대로 색상만 입혀주는 겁니다. 그래서 쿠퍼 오렌지 색상으로 전체적으로 뿌리까지 원터치 도포하겠습니다. 그리고 도포하는 순서는 nape 그리고 middle zone, overzone으로 차례대로 시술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새로 자란 부분을 브러쉬로 해도 괜찮겠지만은 지금 현재는 말 그대로 조금 차이 나는 부분에 색상을 매치를 시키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은 염모제가 닿는 것보다는 적당량의 염모제가 도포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브러쉬로 많이 도포, 한 번에 도포를 하게 되면 많은 양의 염모제가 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꼬리빗으로 소량씩 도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nape zone부터 overzone까지 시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도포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신생모와 그리고 모간부 쪽에 색상을 맞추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쿠퍼 오렌지색으로 도포를 했고요. 단순히 색상을 입-, <clears throat> 색상만을 입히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 색상이 방치 타이밍을 꼭 정확히 삼십 분만 둬야 된다는 꼭 그런 고정관념을 버리고 한 십 분 정도 됐을 때 틈틈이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밑에 기염, 이 모간부보다 색상이 더 진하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수시로 십 분 또는 오 분 단위로 해서 수시로 테스트를 해서 이 빛에 비춰봤을 때 색상이 고르게 일치되어 있으면은 염색 시술이 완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십 분 정도 후에 테스트 보고 나서 색상이 나왔으면 바로 머리를 샴푸하겠습니다. 전체 도포 후 십오 분이 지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빛에 비춰서 체크했을 때 이 신생모 부분과 모간 부분의 색감 차이가 거의 동일하게 나왔다 싶으시면은 바로 샴푸를 하게 되-, 하면 됩니다. 지금 십오 분이 지난 상태고 빛에 이렇게 살짝 비춰봤을 때 신생부와 그리고 이 모간부의 색상이 거의 동일합니다. 그렇다면 이 색상 차이를 최소화시켜서 맞춰 놓은 거라고 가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바로 샴푸 하겠습니다. 예, 지금 샴푸 후 잠깐 먼저 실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투톤 염색의 이런 이 레시피는 이 underzone, 즉 nape, nape 부분과 그리고 사이드번 부위에 초록색, 초록색 산성 염모제로 시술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그 외 나머지 overzone과 middle zone에는 오렌지색 산화성 염모제로 시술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방금 우리 신생모 부분과 그리고 기-, 모간부 부분의 색상을 최대, 최대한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재 피피티와 그리고 액상 케라틴 그리고 피에이치를 최, 최소, 최대한 산성으로 낮춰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모발에는 수분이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먼저 산성 염모제를 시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nape zone과 sideburn zone을 먼저 초록색 매니큐어 산성 염모제로 시술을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초록색 산성 염모제는 색상이 짙은 데다가 그리고 블랙 빼기 시술 후 남은 이 잔 블랙 염색 입자 때문에 오렌지색으로 보이는 모발 바탕에 이 녹색과 오렌지색이 맞받아치게 되면은 칙칙한 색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성 염모제 매니큐어를 약간 노란색과 그리고 투명색을 십 퍼센트씩 더 첨가해줘서 이 녹색을 살짝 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칙칙하게 나오는 색상을 미리 방지를 하는 것입니다.
먼저 nape zone부터 산성 염모제를 도포하겠습니다. 지금 상태는 최소한 피에이치를 최소한 피에이치를 낮춘 산성으로 많이 돌린 상태이지만은 그래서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산화성 염모제 시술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완벽한 피에이치 밸런스를 도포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따로 추가적으로 피에이치 밸런스를 도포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nape zone부터 먼저 도포하겠습니다. 호일을 크게 먼저 만들어 놓은 후 조제된 산성염모제를 최대한 모근 가까이, 두피 쪽에 묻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모근 가까이 발라줍니다. 이때 섹션의 양을 많이 떴을 경우 최소한 이 모바, 이 브러쉬에 있는 콤을 이용해서 최대한 빗질을 해준 상태에서 이 산성염모제가 모속까지 잘 도포될 수 있도록 꼼꼼하게 빗질해 주셔야 됩니다. 최대한 모근 가까이, 그렇지만은 두피에 묻지 않는 선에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모속 가까이 충분히 도포가 되기 위해서는 이 브러쉬에 달려있는 이 콤, 빗살로 인해서 빗질을 충분히 식힌 다음에 모속까지 꼼꼼하게 도포될 수 있도록 시술해줍니다. 이런 방법으로 이 nape zone과 그리고 sideburn zone, 그리고 middle zone과 over zone과 그리고 under zone 중간에 한번 이 산성염모제 시술을 한번 더 섹션을 나눠서 도포를 하겠습니다. 현재 nape 부분과 그리고 middle zone과 over zone의 그 중간 사이에 산성 염모제 도포가 끝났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산성 염모제 열처리 작용이 필요하기, 필요하기 때문에 한 열처리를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하고 나서 전체적으로 오렌지색 산화성 염모제로 시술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열처리가 다 끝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산화성 염모제 오렌지색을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줄 건데요. 그 전에 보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이 투톤 염색은 전체적으로 딱 어느 부위를 선을 그어서 아니면은 또 어느 딱 부위만 한다는 고정관념은 없습니다. 그죠? 이 모발의 이 두상이나 그리고 모발의 양에 따라서 뭐 nape zone에다 전체 시술을 할 수도 있고 또는 overzone에다만 따로 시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 nape zone과 숱이 많은 nape zone 그리고 sideburn zone과 그리고 overzone과 그리고 미들 존의 중간 사이에 이렇게 포인트로 초록색으로 산성 염모제 시술을 해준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열 처리를 십오 분 정도 한 결과 전체적으로 이 녹색빛으로 산성 염모제가 이온 결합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방치 타이밍이 조금 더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을 좀 더 더 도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오렌지색으로 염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렌지색은 채도가 굉장히 진한 어, 팔 점 육사 번의 red orange 색상으로 염색을 해줄 것이고요. 그리고 톤업 개념이 아닌 색상을 입혀주는 개념이기 때문에 산화제는 농도가 낮은 팔 볼륨 이 점 사 퍼센트로 이 대 일 비율로 혼합해서 전체적으로 원터치로 도포하겠습니다. 자, 이제 산성 염모제가 도포되지 않은 나머지 부위에는 오렌지색 산화성 염모제로 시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톤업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산화제 농도를 낮게 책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톤업력은 거의 없으므로, 즉 색을 입혀주는 시술, 시술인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두피부터 모간부 끝까지 원터치로 도포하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채도가 높은 염모제일수록 두피 쪽에 너무 과하게 염색약이 묻게 되면은 두피 쪽까지 빨갛게 색이 칠하게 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두피 쪽에 과하게 묻지 않는 선에서 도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두피 쪽에 많이 묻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두피까지 발라주시고 빗질을 통해서 엉킴없이 그리고 모속까지 도포가 잘 될 수 있도록 충분히 도포해줍니다. 그리고 모간부 끝부분까지 차분하게 도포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전체적으로 오렌지색으로 도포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산성 염모제 그리고 산화성 염모제 도포가 끝난 상태입니다. 지금 상태에서 삼십 분 방치 후 전체적으로 모발을 깨끗하게 샴푸한 후 그리고 완성된 결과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약산성 샴푸와 약산성 트리트먼트를 사용을 해서 마무리로 샴푸를 해줬고요. 그래서 표현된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오렌지색과 그리고 이 초록색, 즉 모발에 지금 이렇게는 카키색 정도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산성 염모제로서 산성 염모제를 사용을 해서 한색, 그리고 산화성 염모제를 사용을 해서 난색을 표현해서 난색과 한색의 절묘한 투톤 컬러를 표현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옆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꼭 어느 부위에 염색을 꼭 해, 투톤 염색 또는 어, 어느 부위에다만 집중적으로 염모제를 틀리게 도포를 해야지 투톤 염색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언더 존이나 아니면 미들 존, 그 어느 곳이라도 색상을 포인트로 넣어주게 되면은 다 이렇게 완벽한 투톤 염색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정해진 규정은 없고요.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그 주, 주조색과 그리고 보조색을 항상 난색과 한색 또는 한색과 난색, 조금 극과 극의 색상으로 하는 것이 좀 더 선명한 투톤 염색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뒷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을 넣은 투톤 염색은 묶었을 때도 그 아름다움이 더 가치 있게, 더 그리고 더 예쁘게 표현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제 육 강 투톤 염색 강의를 마치겠습니다.